안녕하세요. 엔하꼬레 소통 아카데미의 정경호 대표입니다. 재테크와 재무설계를 구분하라. 재테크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워낙에 얘기를 많이 들어있습니다만 이 재무 목표는 뭐고 재무설계는 뭔가 이렇게 좀 약간은 좀 혼동되시는 분이 있을 텐데 오늘 제가 그 부분 좀 명확하게 좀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이 재무 목표나 재무설계 안에 이 재테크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재테크는 뭘까요? 예, 수익에 완전히 꽂혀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재무 목표, 재무설계는 자산관리라든가 자산 배분, 그러니까 내 자산을 효과적으로 운용하는 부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큰 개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재테크의 대상으로는 기본적으로 이제 부동산, 금융상품, 실물자산, 파생상품, 기타 뭐 여러 가지로 얘기를 나눌 수 있는 대표적인 게 부동산과 비부동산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 좀 축소가 됐다 하지만 적어도 80%에서 85% 이상이 부동산 자산에 대부분 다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많은 재테크에 대한 부분들이 아주 쏟아져 나왔었죠. 서브프라임 터지기 전까지, 2009년도 전까지. 그렇죠. 근데 그 이후로부터는 뭐죠? 계속해서 예, 그렇죠. 가격이 하락되고 있고 뭐 거의 이제 변동성이 없어지는 이제 상황이 됐습니다. 실제로 금융에 대한 부분과 비금융을 떠나서라도 우리나라 너무나 좀 부동산에 많이 집중되어 있는 부분들은 유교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토지, 어떤 땅에 대한 부분에서 유독 집착이 높기 때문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분명히 좀 있습니다만 그 부분들에 있어서 저는 재테크의 대상이 부동산이냐 금융상품이냐 이 부분을 떠나가지고 온전한 재테크 전문가가 되기 전까지는 감히 자신의 돈을 가지고 이마만큼 투자를 하겠다 결단을 내시면 결단코 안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부동산 전문가라고 하는 뭐 공인중개사를 다 포함해서요, 컨설팅 하시는 분들이 우리나라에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결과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 지금 강남 같은 경우는 거의 공인중개사들이 다 문을 닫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고, 기본적으로 이삿짐 센터, 더불어서 건설업자들이 같이 연동해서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는 시국입니다. 저는 이후에 구체적으로 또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만, 재테크의 대상, 부동산, 금융상품, 실물자산, 파생상품에 있어서 나에게 가장 적합한 부분을 통해서 최소한의 수익률, 즉 그러니까 물가 상승분 이상의 수익률을 높이는 것이 가장 올바른 재테크에 대한 전 목적이 돼야 되고 목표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면서, 궁극적으로 재테크에 조언을 하는데 은행 PB가 있을 수 있겠고요. 증권 투자, 어떤 뭐 증권에서 투자 상담사, 그리고 보험의 FC, 기타 이제 부동산 전문가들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은행과 증권과 보험에 있어서 우리나라 은행이, 시중은행이 1대 금융권, 1금융권이라고 하면 시중은행이 몇 개 정도가 있을까요? 예, 2010년도 기준으로는 14개, 증권회사는요, 85개, 보험회사는요, 25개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 말씀 드린 이유는 뭐냐면 각기 다른 상품과 각기 다른 뛰어난 어떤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대동소이한 부분들을 가지고 영업력에 지금 치중해 있다는 사실이죠. 예. 궁극적으로 은행의 PB든 증권사의 투자 담당사든 보험의 FC든 금융에 대한 상품이 판매가 되지 않으면 결단코 이분들에 대한 수익은 없기 때문에 반드시 그 부분들에 대해서 뭐죠? 재테크를 통한, 재무설계를 통한 어떤 판매를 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부동산 전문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경매가 됐든 공매가 됐든 기본적으로 부동산 컨설팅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안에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재테크에 대해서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분명히 그거에 대해서 부동산 판매라는 그것이 수익성 부동산 혹은 주택이라는 부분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판매가 일어나지 않으면 재테크의 조언을 하는 분들의 기본적인 능력 자체, 어떤 그 생존 자체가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결론 한번 내보시죠. 조언은 들으시되 기본적으로 어떤 경제에 대한 흐름, 경제 상황들 인식을 분명히 하시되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보다? 예, 그렇죠. 자신이 잘하는 분야가 아니면 감히 뛰어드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은행은 어떤 부분으로? 예, 그렇죠. 어떤 부분으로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죠? 먹고 사시는 데 있어서. 네, 은행은 예대마진, 예금과 대출에 대한 부분에서 이자를 가지고 수익을 내시는 분들입니다. 증권은 어떤 부분으로 수익을 내죠? 브로커리지라고 하죠. 주식 매매입니다. 오르고 내리고에 대한 부분보다 더 관심 있는 건 사고 팔았냐라는 거죠. 거기에 수수료를. 그래서 뭐 펀드에 대한 부분도 선취수수료, 후취수수료, 운용보수에 있어서 증권사는 단 한 가지도 손해를 보는 일이 없습니다. 왜냐? 수수료는 다 떼거든요. 보험은 뭘 가지고 수수료를 띱니까? 예, 그렇죠. 보장 수수료죠. 보험에 대한 부분에서 일종의 개주죠. 그래서 모아놓고 지출하되 이거에 대한 운용보수를 받습니다. 근데 가장 큰 장점, 가장 큰 장단점이라고 본다면 보험은 뭘까요? 보장에 대한 기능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표현하면 투자의 기능을 한다는 건 사실 어불성설이다 이렇게 봅니다. 은행과 증권과 보험사에 대한 무슨 각각의 영역들을 우리가 좀 차별화돼야 되는 이유도 저는 그런 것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중요한 핵심 키워드인데 은행이든 증권이든 보험이든 간에 또 부동산 전문가이든 간에 재테크의 조언을 받는 데 있어서 경제의 흐름을 역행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부동산이 왜 그렇게 재테크 수단이 가능할 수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80년대 이후로 도시 집중이 너무 가중화된 거죠.